이제 난임 이거 시험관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
네.
여러 방면으로 좀 알아보실 텐데 기왕이면 시험관 아기 시술을 안 하는 게 좋으니까 그 전에 좀 필수로 챙겨야 할 부분들이 있을까요?
아, 그렇죠. 아, 네. 자연적인 게 좋잖아요, 사실. 우리가 뭐 인공이나 과학이나 기술 이런 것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 자연을 따라갈 수는 없거든요. 네, 자연스러운 거, 내추럴.
자연스러운 거, 내추럴.
임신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시험관 시술을 하시게 되는데, 시험관 성공 확률이 보통 30% 이렇게 얘기하는데, <laughs>
30%밖에 안 되나요?
30%나 되는 것에 놀라신 게 아니고 30%밖에 안 되는 것에 놀라신 거, 사실은 성공률이 떨어진다는 거죠.
아,
젊은 사람은 그보다 훨씬 더 성공률이 높고 40대에서는 성공률이 처참한 수준입니다. 자, 10번 중에 3번 된다는 거잖아요, 시험관 확률이. 근데 주위에서 10번, 20번, 30번 그런 사람 훨씬 많습니다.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가 40이 넘으면 임신 확률이 더 어려워요. 40대에서 시험관 성공 확률은 10%밖에 안 돼요.
그럼 어떡하죠?
그럼 어떻게 해? 그래서 그냥 무작정 되고 시험관만 하면 안 된다. 준비를 하고 해야 된다.
아, 준비가 필요하다.
네. 아니, 피디님, 준비가 안 되는데 가서 그냥 시합 나가면 뭐 가서 메달 따요?
<laughs> 아, 또 한 뿌리 나왔다.
아니잖아요. 아니, 공부도 못하는 애들이 가서 시험만 백날 친다고 합격해요? 아, 못하거든요. 그래서 시험관을 하더라도 우리가 임신을 바로 할 수 있을 준비가 될 때 시험관을 해야 된다.
준비를 해야 된다.
네. 그게 포인트라는 거죠. 네.
저는 이 시험관이라고 하면은 단가도 비싸서 그냥 뚝딱 하면 뚝딱 되는 줄 알았거든요.
아, 그것은 의사의 마음이고, 예.
아,
의사는 한 번에 성공시켜주고 싶죠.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관 시술에 대한 환상을 버려야 한다. 아, 내가 임신이 안 되니까, 아, 깨, 그 시험관 하지? 이것은 무슨 얘기냐? 아, 이거저거 하다 안 되니까 가서 농사나 짓지?
<laughs> 삼이형 돌아왔다.
이런 얘기랑 똑같은 거지. 아, 농사를 아무나 짓습니까?
와, 한 뿌리 나왔네요.